하지만 공격권은 부산.
찬스죠.
슈팅 성공합니다.
네.
진희 선수 슈팅 하지만 막혔고요.
아, 네.
가로채기는 선수들이 상당히 이제 플레이.
상황인데 지금 좀 미치는 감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슈팅으로 이어져야죠.
슈팅 성공합니다.
네. 아, 김지수 선수, 정미영 선수.
네, 만족할 만할 것 같습니다. 슈팅 성공합니다.
네. 피벗 비어있죠?
피벗 슈팅 성공합니다.
네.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슈팅, 네, 골키퍼 속이면서 다시 김진희에게 중앙에서 슈팅.
네. 에서는 엄민아 선수의 슈팅만 막아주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아, 네.
자, 슈팅으로 이어져야죠.
네. 김진희 슈팅.
아, 막았어요.
이번엔
순간순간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또 막아냈어요.
좋습니다.
아, 네.
민지 안정화에게 중앙 슈팅 성공합니다.
자, 지금같이, 네, 좋아요. 슈팅이죠?
슈팅 성공합니다.
네.
슈팅.
하지만 파울이죠.
네. 슈팅 성공합니다.
네.
슈팅 성공합니다.
네.
마지막 슈 정지민, 김진실 슈팅 성공합니다.
그죠? 네. 슈팅 이어지는데요.
그렇습니다. 슈팅 안정화 선수의 오버슛.
네.
중앙에서 슈팅.
비어있거든요. 네. 피벗이죠?
정민지가 피벗, 안정화가 슈팅 성공합니다.
네.
부산 비스코의 수비입니다. 슈팅 성공합니다.
네.
시간은 어느덧 16분이 흘렀고요. 슈팅 성공합니다. 안정화 선수. 그렇습니다. 슈팅 키퍼 맞고 선수들에게는 지금 같은 기회가 정말 자기의 기량을 공격 숫자가 더 많습니다.
네, 이번엔 들어갔어요.
슈팅 성공합니다. 찬스입니다. 백승희 선수 슈팅 성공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서민지 선수가 막아줬고요. 슈팅 성공합니다. 후반전 23분 15초. 네.
들어갔어요. 노련한 선수들이든 꼭 익혀야 되는 하나의 기술이에요.
골키퍼를 하게 되면
그래서 볼과 관련돼서 오히려 부상이 좀 더 많죠. 네.
네, 슈팅 성공. 한 명씩 퇴장당했기 때문에 5명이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슈팅 성공.
네.
공격이 더 많습니다.
네.
정민지 슈팅 성공합니다.
네.